요즘에 아버지 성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 성을 따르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얘기를 합니다. 이 고대 한국 사람들은 원래 성씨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삼국시대에 중국으로부터 이 중국 성씨를 수입해서 우리나라 성씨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팔 년에 민법이 개정됐는데 부모가 혼인신고 시에 서로 협의한 경우에는 아이가 태어나면 어머니 성을 따를 수 있다, 이렇게 개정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자녀를 낳으면 어머니 성을 따르겠다고 신청한 건이 이천십칠 년에는 한 이백 건 정도 됐는데 작년에는 육백여 건으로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긴 뭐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도 성은 없고 이름만 있는 것으로 보아서 어머니 성을 따른다고 해서 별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같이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이거 세상 말세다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동안 너무 전통을 절대적으로 믿고 살아오지 않은가, 너무 전통에 얽매여 어, 살아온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전통은 한번 세워지면 그걸 깨뜨린 것이 참 어렵습니다. 이 전통, 전통은 처음부터 바로 세워져야 됩니다. 가정에도 좋은 전통이 세워져야 되고 교회에도 좋은 전통이 세워져야 됩니다. 한 국가에도 좋은 전통이 세워져야 됩니다. 일, 일단 한번 전통이 잘못 세워지면 그 전통 때문에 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는다 해도 그걸 깨뜨리기는 어렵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이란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뜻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율, 율법을 가지고 수많은 전통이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십계명 중에서 대표적인 계명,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계명을 가지고 서른아홉 가지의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자, 안식일에 근무할 것은 안식일에 밭을 갈면 안 된다. 농작물을 거두어 들이면 안 된다. 곡식단을 묶으면 안 된다. 타작하면 안 된다. 밀가루를 반죽하거나 빵을 구우면 안 된다. 양털을 깎으면 안 된다 하는 것들입니다.
또 바느질하는 것, 실을 엮는 것, 두 개의 고리를 만드는 것, 두 개의 실을 서로 엮는 것, 두 개의 실을 서로 푸는 것, 이런 것들이 금지됐습니다. 더 심한 것은요, 글자를 두 자 이상 쓰는 것, 두 글자를 쓰기 위해서 두 글자를 지우는 것, 그 다음에 불을 켜는 것, 불을 끄는 것, 물건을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까지 금지됐습니다. 만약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목발을 짚고 다니면 안식일에는 목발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짐을 나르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마 요즘 같으면 뭐 안경을 쓰고 다니면 안 된다, 시계를 차고 다니면 안 된다, 휴대폰을 들고 다니면 안 된다, 이런 것, 이건 짐을 나르는 것이기 때문에 안식일에 절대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자, 유대인들은 이 서른아홉 가지 전통을 엄격하게 지켰습니다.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했습니다. 이런 전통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더러운 죄인으로 생각했고, 그리고 자기들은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길을 걸어갈 때 이 옷자락이 죄인들과 스치는 것이 두려워서 옷을 바짝 잡아당기고 다녔습니다. 자, 그들은 스스로 전통 때문에 율법의 근본 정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근본 정신은 저버리고 오히려 그 율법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했습니다. 이 잘못된 전통을 진리인 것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바리새인들을 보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이 외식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요, 본래 뜻이 연기란 뜻입니다. 연기를 하는 거예요. 고대 그리스도는 배우들이 가면을 쓰고 연기를 했습니다. 가면을 쓰면 한 사람이 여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웃는 가면을 쓰고 나와서 희극 연기를 하면 이 관중들이 배꼽을 잡고 웃습니다. 또 들어가서 이번에는 이 슬픈 가면을 쓰고 나와서 비극을 연기하면 관중들이 눈물을 또 철철 흘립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외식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clears throat> 이런 바리새인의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제자들에게도 이미 이런 바리새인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서로 높아지려고 했고, 자, 우리 중에 누가 더 크냐 하는 문제를 갖고 다퉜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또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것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순간 우리는 외식에 빠져들어갑니다. 그 순간부터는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외식의 누룩은 우리 내면에 들어와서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마치 누룩이 반죽 전체를 부풀게 만들듯이 외식이라고 하는 누룩은 우리 생각도 바꾸고 우리의 의식 구조도 바꾸고 결국 우리의 삶 전체를 바꿔놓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의 뜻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이 바리새인의 모습만 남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초점이 흐려질 때, 하나님보다 이 세상이 더 크게 보일 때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여러분, 외식하는 것을 주의해야 되는 이유는요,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 감추인 것이라고 하는 원문의 뜻은요, 완전히 덮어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누군가 덮어뒀다는 거예요. 또 숨긴 것이라는 말은 숨겨둔 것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숨겨뒀다는 겁니다. 자, 겉으로 하나님 앞에 사는 척 하는데 사실은 이 세상의 명예와 부귀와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내 모습을 의도적으로 감추고 숨겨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알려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연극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경건한 척, 거룩한 척 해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 속에 있는 생각을 아십니다. 내 마음에 있는 생각들, 더럽고 추한 생각들, 미움과 욕심과 이기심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얘기한 것을 듣고 계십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우리 모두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어떤 사람입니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감춰두고 숨겨진 나의 정말 모습을, 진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하게 될 날이 온다는 겁니다. 이 종교개혁자 칼빈은 좌우명으로 삼고 있던 말이 있습니다. 라틴어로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생각한다면 여러분 외식에 빠지지 않고 진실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친구 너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에게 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놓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이 가장 두려운 사람이 누굽니까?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 약점 알고 있는 사람이 제일 두렵다. 그렇죠. 언제 어디서 뭐 터트려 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두렵죠. 어떤 분은 평생 책 한 권만 읽은 사람이 제일 두렵다. 그 책에 있는 것이 진, 진리인 줄 알고 그냥 우겨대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제일 무섭다는 거죠. 또 어떤 분은 마누라가 제일 무섭다 하는 분이 아마 많을 겁니다. 어린아이들 보고 물어보면 아, 낯선 사람이 제일 두려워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건 믿음을 박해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요, 무서운 박해였습니다. 네로 황제로부터 시작해서 열 명의 로마 황제들이 무려 삼백 년 동안 교회에 대해서 무지막지한 박해의 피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은 몸을 죽이고 그 후엔 능히 도 못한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로마의 트라야누스 황제가 정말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심한 박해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의 수하에 있던 <clears throat> 플라키투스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만큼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예수 믿고 나서 이름도 에우스타키우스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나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걸 만천하에 고백한 겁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는 황제의 미움을 받게 되었고 점점 밀려나서 한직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황제가 다시 이 그를 불러서 전쟁터에 내보냅니다. 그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뒀어요. 그 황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그를 불러서 이 성대하게 승, 승리 축하연을 베풀었는데 그는 그 자리에서 우상에게 절하라는 황제의 명령을 거부합니다. 결국 온 가족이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에우스타키우스, 그가 믿었던 하나님과 지금 내가 믿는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입니까? 그는 목숨을 걸고 예수를 믿었는데 나는 그저 대강대강 믿어도 된단 말입니까? 몸은 죽이고 그 후에는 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죽인다 위협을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굳세게 믿음의 길을 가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사람은 내 몸을 죽일 수 있지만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지옥에 던져 넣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여러분, 우리 인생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손에 갖고 있는 것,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지위, 지금 여러분이 자랑하는 것들, 그게 도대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 모든 것은 아침 안개 같습니다. 이슬과 같습니다. 어느 순간에 다 사라져 버릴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까? 이걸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다가 나중에 가서 하나님 앞에 책망 듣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지옥에 떨어지면 그 인생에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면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한도다. 참새 다섯 마리 값이 두 앗사리온이라고 했습니다. 한 앗사리온은 홍콩불로 일 불이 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 불에 참새 두 마리, 이 불에 다섯 마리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 불어치 사면 한 마리는 공짜로 덤으로 얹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새의 가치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는 바 되지 아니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몸에는 한 번 이제 우리가 태어날 때 갖고 평생 쓰는 것도 있죠. 뭐, 뭐 눈 평생 씁니다. 뭐 팔, 다리 다 평생 쓰는 거잖아요. 그런가 하면요, 손톱이나 발톱처럼 계속 자라나서 깎아버리고 소모품처럼 쓰는 것이 있습니다. 그 머리카락은 어디에 해당됩니까? 소모품이죠. 자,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뭐 손가락을 세신다, 발가락을 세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꼭 우리 머리카락을 세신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우리 시시콜콜한 우리의 사정, 소소한 우리 형편까지도 하나님께서 헤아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마음에 잠시 있다 머물다 떠나는 스쳐가는 생각까지도 하나님께서 헤아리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사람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믿고 나가면 하나님께 책임지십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내가 또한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을 안다고 하면은 어떤 불이익을 당할까, 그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때로 불이익 당하는 것이 두려워서 침묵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 어떤 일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건 옳고 이건 그르다, 이건 되고 안 된다 분명히 밝혀야 되는데 그저 우물쭈물 넘어갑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이건 내가 나서야 할 일인데 그걸 외면하기도 합니다. 내가 적극적으로 주님의 뜻에 순종해서 이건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회피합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 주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자, 스데반은 돌을 들고 달려드는 수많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그를 맞으려고 서 계셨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여러분 보통 성경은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서는 서셨다고 말씀합니다. 왜 서셨겠습니까? 스데반을 맞이하기 위해서 서 계셨습니다.
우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삶은 우리가 죽은 다음의 삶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세상에서 주님을 부인하는 씨앗을 뿌린 사람은요, 멸망의 열매를 거둘 겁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주님을 시인하는 씨앗을 뿌린 사람은 영생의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자, 또한 예수님은 <clears throat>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초대교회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습니다. 근데 때로 고문당하고 죽는 것이 두려워서 예수를 부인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초대교회는 자, 이 사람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회가 다시 이들을 받아줘야 되느냐? 아니면 내쫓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고문과 죽으심이, 죽음이 두려워서 예수를 부인했던 사람들을 다 다시 받아들였습니다. 자, 그런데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뭡니까? 여러분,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셨다는 사실을 믿게 하십니다. 근데 이 사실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겁니다. 내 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끊임없이 들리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성령의 권능으로 귀신을 내쫓았을 때 이건 귀신의 힘을 빌려서 내쫓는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스데반이 설교할 때 그들은 마음에 찔림이 있었지만 귀를 막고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향해서 돌을 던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면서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자, 성령께서 그들에게 계속 깨달음을 주셨지만 그것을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용서받지 못하는 성령 모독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 누리는 복을 얘기합니다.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는 세상의 통치자들입니다. 이들 앞에 서서 재판을 받는 제자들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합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너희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coughs> 어떤 위기에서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할 말을 가르쳐 주셔서 보호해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면요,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자꾸만 살아간다면요, 우리는 결국 바리새인들처럼 연극 배우가 될 겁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듣게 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살면 하나님께 책임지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두려워하며 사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 세상에서 인정받고 싶고 세상에서 칭찬받으려는 마음이 앞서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부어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일이든지 어느 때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내가 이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 항상 하나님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